안녕하세요. 러닝을 하러 나왔는데 잠깐 중간에 쉬고 있는데 옆에서 어떤 할아버지께서 단소를 불고 계셔가지고 이 음료를 혼자 느끼기엔 아까운 것 같아서 갔습니다. <laughs> 들리시나요 혹시? 여기서 호루라기를 분다고? 진짜 뭐 러닝 오랜만에 하는데 한동안 못했으니까 와, 땀이 엄청 난다 진짜로. 안 들리는구나. 아, 진짜 엄청 잘 부르셔. 장난 아니야 지금. 이제 러닝 딱 제가 목표하는 지점에 반 왔고 이제 돌아가는 길을 또 뛰어서 갈 생각이고 막 땀이 막 엄청나네. 오늘은 아침에 스케줄 갔다가 정말 오랜만에 낮잠을 자고 저녁 일어나서 운동 갔다가 러닝하러 나왔어요. 러닝 착장? 그냥 바람막이에 반바지? 반바지 입고 신발 신고. 내일은 뮤뱅. 사실 저는 페이스를 막 그렇게 조절해서 막 생각하고 뛰는 게 아니어가지고, 근데 대략 저번에 준규랑도 뛰고 태형이라는 친구랑도 뛰고 그 뮤직비디오에 나왔던 친구들하고 같이 뛰고 했는데 대략 한 3km에서 4km? 보통 평균? 뛰는 것 같아요.
물론 이제 옷이 좀 더 가벼우면 더 많이 뛰겠는데 오늘은 일부러 땀 빼려고 좀 바람막이를 입고 나와서. 많이 뛰는 거라고? 아, 모르겠어. 내 주변 사람들이 다 워낙 잘 뛰어가지고 다 말만 잘 뛰는 건가? <laughs> 모르겠네. 자전거로 5km? 자전거는 가능하지. 플리어? 사실 오늘은 행로 앨범 그냥 들어가서 행로 한글 버전, 일본 버전, instrumental 무한 반복하면서 뛰었어요. 아, 역시 뛰기 너무 좋아. 뛰게 듣기 너무 좋은 것 같아. 밖에 뛰는 사람 엄청 많아요, 지금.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. 인가 광탈했어? 인가 또 미팬 한대요, 여러분들. 좀 이른 시간이긴 하지만 인가 몇 명 뽑는데 다 광탈이야? 몇 명 못 들어오긴 하겠지, 그치? 50명? 아, 근데 50명인데 50명이 다 들어오는 게 아닌 거죠? 거기서 또 막 랜덤, 막 거기서 또 선착순으로 막 그런 거야? 아, 너무 좀 그렇긴 하다. 아, 미팬만 50명. 생방은 20명. 아, 그렇구나. 인간은 키 제한이 있다고? 오, 진짜 카메라 때문에 그런가? 단수 들려요? <laughs> 물은 뛸 땐 안 먹어요. 들어갈 때 편의점 들려서 게토레이를 사 마십니다. 아, 키 제한들이 있구나. 런닝하다 나 만나면 인사해요, 진짜로. 같이 뜁시다. 휘잉. <laughs> 좀 가까이 가달라고? <laughs> 아, 오랜만에 뛰니까 쉽지 않네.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<clears throat> 감미롭죠? 못 따라가면 맞춰. 저 엄청 천천히 뜁니다, 여러분. 전 급하게 절대 뛰지 않아요. 필릴리 필릴 필릴리. <laughs> 아, 눈 좀 보여달라. 머리가 탈색을 더 했다 보니까 머리를 푹 눌러 쓰고 뛰고 있어요. 아이돌인 거 자랑하라고? 오랜만에 탈색한 소감? 마음에 들어요, 저는 굉장히. <clears throat> 러닝복 5조 개 있는데 빌려준다고요? 제가 입으면 찢어지는 거 아니에요? 박살날 것 같은데 옷이. 아, 저 말고요? <laughs> 맞아, 포토이즘도 공개됐죠 또. 셀카요? 오늘 올린 거 아까? 오늘 스케줄 할 때 찍은 거. 아, 오늘 낮잠을 너무 푹 자버렸어. 사실 계획이 다 있었는데 계획을 하나도 실천을 못했어. <clears throat> 오늘 한 낮잠만 3시간 잔 것 같아요. 오늘 일찍 끝나니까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이거 하고 그러고 들어와서 운동 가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하나도 못했어. 인생은 원래 그런 것. 근데 자꾸 미루니까 약간 <laughs> 좀 삶이 쉽지 않아. <laughs> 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한동안 집안일도 아예 못하고 그냥 로션도 사러 가야 되는데 사지도 못하고 <laughs> 맨날 샵 가서 바르고 신발도 사러 가야 되는데 못 사고. 그래, 다 미루고 나중에 천천히 해야겠다. 집이 개판이 돼가고 있습니다. 어떡하지? 신발 배달을 시키라고? 그러니까 그래야 되나 봐. 안 돼. 근데 런닝화는 가서 사라 그랬어. 가서 살 거야. 이모님 소환하자고? 이모님이 올 만큼 집이 크지가 않아가지고요. <laughs> 1분 20초 뒤에 저는 가겠습니다, 여러분. 맞아요. 본업 잘하고 있으니까 사실 집안일은 중요하지 않아요. 뭐 잠만 잘 수 있으면 되고, 놀 수만 있으면 되죠. 뭐 스킨, 로션, 선크림 샵 가서 바르면 되고, 머리도 샵 가서 감으면 되고, <laughs> 옷만 입고 나가면 됩니다. 네. 뭐 세수 정도 양치하고 씻고 그 정도만 할 수 있으면 돼요. 아, 시원해. 아, 지금 자라고 하면 여기 너무 기분 좋게 잠들 수 있을 것 같아. 여러분, 지금 얼른 나가서 런닝을 좀 뛰어보세요. 너무 날씨가 좋아요. 지금 저 소리가 내 마음에 약간 안정감을 주고 있어. <laughs> 그 뭐지? 그 뭐였더라? 단소 중임무황태? 아, 뭐였지? 옛날 어렸을 때 <laughs> 배웠잖아요, 학교에서. 대황태태태태. <laughs> 자, 아무튼 여러분 내일 뮤직뱅크 기대해 주시고 내일 만납시다. 저는 이제 다시 뛰러 가보겠습니다. 뛰고 집 가서 씻고 푹 자보겠어요. 오늘도. 다들 좋은 하루 마무리하시고 Thank you. 아리가또. 안녕.